스마트홈의 혁신 아이템 손쉽게 조작하는 전기 커튼을 만나보세요. 이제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해보세요. 매일 아침 커튼을 손으로 여는 번거로운 일과 하나하나 조명과 창문을 체크하는 불편함, 이제 그만 해결하세요. 스마트 투야 와이파이 지그비 전기 커튼 셔터 모터가 그 고민을 혁신적으로 해결해드립니다. 고객님 맞춤 설치가 가능하고 앱과 음성 제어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커튼을 쉽게 조작할 수 있답니다. 알렉사, 구글 어시스턴트, 스마트띵스와 완벽한 호환으로 무선 자동화 생활을 즐겨보세요. 그리고 스케줄 설정 기능 덕분에 해 뜨고 질 때 자동으로 개폐되어 일상이 더욱 편리해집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저소음 작동으로 더 스마트하고 쾌적한 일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커튼 모터로 편리한 미래를 만나보세요. 어디서든 펼쳐지는 당신의 세상. 여행 중이나 외출할 때 작은 화면으로 업무나 엔터테인먼트를 즐기는 게 불편하신가요? 또 HDMI 호환 문제로 기기 연결이 어려우셨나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줄 11.6인치 휴대용 모니터 1366 곱하기 768을 소개합니다. 이 모니터는 C형 연결을 지원해 거의 모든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요. 덕분에 이동 중에도 큰 화면으로 편안하게 작업하거나 영화를 감상하실 수 있답니다. HDMI 호환도 가능해서 PC, 라즈베리 파이, 노트북, 게임 콘솔 등 다양한 디바이스와 완벽하게 어울려요. 이제 하나의 모니터로 무한한 가능성을 경험해보세요. 11.6인치 휴대용 모니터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함을 느껴보세요. 어디서든 고요한 순간을 만끽해보세요. 바쁜 일상 속 소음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들께 딱 맞는 제품이에요. 앵커의 사운드코어 리버티 4NC 이어폰은 강력한 소음 차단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차분함을 느낄 수 있어요. 최대 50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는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여행이나 장시간 작업 시에도 걱정이 없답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게 제작되었어요. 이 이어폰과 함께 새로운 청취 경험을 시작해보세요.